바로 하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 가지를 수행을 우리가 다시 이제 여러분 스님들 기본적으로 다 여태까지 해오시던 수행법과 또 배웠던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하고의 관계 속에서는 어쨌든 이제 본인들이 알고 있던 거는 항상 계속 내려놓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본인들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뭘 가르쳐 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강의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이제 이렇게 가이드죠, 가이드. 여러분 마음 스스로를 경험하게, 그러니까 깨닫는데 도움 주는 모티브 제공하는 쪽으로 계속 나는 말을 해더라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말을 하는 거지, 요런 새로운 게 있으니까 요걸 아시오 이런 의미로 말을 거의 절대 하지 않습니다. 기존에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 제가 다른 주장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그것도 똑같아요. 저 스님은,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 그러면 그래서 그걸 둘이 논쟁하고 싸우자는 얘기가 아니고, 나는 왜 저런 생각이 안 들었을까? 똑같은 마음이고 똑같은 경을 보고 똑같은 뭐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이렇게 접근하라는 거죠. 그러면 관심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내 생각, 내가 주장한 스님의 생각으로 와요? 여러분 마음으로 가요? 여러분 마음으로 가는 거잖아요. 계속 여러분을 내가 하는 말을, 이 강사가 하는 말을 통해서 여러분은 여러분 마음으로 계속 돌아가잖아요. 그게 회광반조고, 자기를 선물로 삼으란 말이고, 자등명이란 말이고. 그렇죠? 원리가 정확히 맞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에 빠질 스님이, 강사 스님의 말에 빠질 시간이 없죠. 내가 하는 헛소리를 통해서 여러분은 계속 어디를 향하고 있다? 여러분 마음으로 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의식으로 향. 어떻게 삿된 데로 빠질 수가 있어요? 맞죠? 원리가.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헛소리를 한다 그래도 여러분 걱정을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내 말을 따라오면 그건 걱정해야 되지만, 내 말을 듣고 여러분으로 가니까, 그래야 빨리 업식이 닦이고 증득이 돼서 지식이 지혜로 증득이 됩니다. 그걸 놓치지 마세요. 계속 빠지게 돼 있어.